삼성의 갤럭시에스 이십삼 시리즈 급나누기 작전이 약간 변경된 모양입니다. 아이티 팁스터 아메드 콰이더가 자신의 트위터에 전한 바에 따르면 갤럭시에스 이십삼 세 가지 시리즈의 디스플레이가 최대 밝 천칠백오십 니트로 통일될 것이라고 합니다. 삼성과 관련한 소식을 자주 전하는 아이스 유니버스가 같은 내용을 전해서 신뢰를 더하고 있는데요. 이 최대 밝기 소식에 급나누기 작전이 달라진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 이유는 직전 시리즈인 에스 이십이 플러스와 울트라 모델의 최대 밝기가 천칠백오십 니트였던 데 반해 일반 모델만 천삼백 니트였기 때문입니다. 그 이전 모델인 갤럭시 에스이십일 시리즈의 경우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이 천삼백 니트, 울트라 모델만이 천오백 니트였던 것을 생각하면 계획된 순차적 업그레이드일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아메드 콰이더는 디스플레이 최대 밝기와 함께 배터리의 성능 역시 향상될 것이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다만 이 배터리 향상이 울트라에는 적용되지 않는데요. 아메드 콰이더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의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의 배터리가 각각 이백 밀리암페어 상승했지만 울트라는 동일하다고 전하면서 삼성이 울트라보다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에 집중하는 것 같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아이스 유니버스 역시 오케이라는 동조의 의견을 덧붙이기도 했는데요. 다만 지나간 시리즈를 살펴보면 갤럭시 에스이십일의 일반 모델이 사천 밀리암페어에서 에스이십이의 삼천칠백 밀리암페어로 줄었고 에스이십일 플러스 모델이 사천팔백 밀리암페어에서 에스이십이 플러스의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줄었습니다. 갤럭시 에스이십삼 시리즈에서 알려진 대로 배터리가 각각 삼천구백 밀리암페어와 사천칠백 밀리암페어가 되고 고속 충전 역시 일반 모델만 이십오 와트, 플러스와 울트라 모델에 사십오 와트를 지원하는 것이 유지된다면 급 나누기의 작전이 배터리 쪽으로 옮겨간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